원래 신드라 삼성이 나미 삼성 못 이김? 후, 억까당할 뻔. 봐봐, 이거 이긴다니까 지금. 신드라 삼성 파해법 발견했다. 나미 삼성을 찍는 거임. 근데 과연 이거 나미가 딜을 했을까? 라이즈 삼성인데 신드라 니가 어쩔 건데. <laughs> 나서스 삼성 잡는 법 알려주세요. 네, 알려드렸습니다. 한판 일곱 명 신드라. 와, 진짜 레전드. 이 다시 일 승리 확정. 기다림의 미약 챔피언 신드라. 초고수 만났네. 어, 이거 뭐야? 이거 어떻게 했어? 아, 친구 만들기. 하급 변이로? 아, 진짜 이 정도면 프로 준비해봐도 됨. <laughs> 롤체 유튜버 하려고 직장 때려쳤다. 다이아 찍었고 이백 등 안에 들어왔고 유튜버 될 것 같아서 오늘 사익도 낸다고 말했다. 신드라가 사람을 망치는구나. 진짜 이제는 그냥 대단하다. 검수 먹고 신드라는 사람 처음 봄. 게임이 정상이 아니다. 진짜 이건 뭔데. 꾸리빨 먹고 신드라감 누누 없음. <laughs> 선봉 신드라 센 거 맞음? 삼성 찍어도 오 등밖에 못하는. 뭐야 이거 선봉, 진짜 선봉 신드라를 만들어놨어?